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어, 이천이십일 년이 어, 그 지나고 그 새해 이 일차가 됐습니다. 뭐 해마다 뭐 이때쯤 되면은 우리가 그 느끼지만은 작년이 참 빨리 지나갔다라는 생각이 들죠. 벌써 코로나가 삼 년 차가 이제 되었습니다. 한 삼 개월 정도 되면 지나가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했지만 벌써 삼 년 차로 이제 넘어가고 있고, 처음에는 뭐 백 명만 넘어가도 뭐 나라가 곧 있으면 뭐 어떻게 될 것처럼 불안했던 그 심리는 지금은 이제 수천 명이 어, 넘어가고 있음에도 좀 전보다는 사람들의 심리가 이렇게 덤덤해진 듯합니다. 뭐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그 유대 경전에 나오는 그 다윗의 그 반지의 그 글귀가 있는데, 그 다윗의 반지의 그 글귀가 다시 이렇게 생각나게 되는 참 올해 또 이렇게 시, 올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 소명의 교회를 시작을 하면서 기초 그 디딤돌이 그 될 수 있는 본문을 그 말씀을 이제 기도하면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요한복음을 택하게 되었어요. 어, 시작을 하기 전에 제가 당시에는 이제 일터에서 일을 하면서 시간을 이제 일을, 일을 하면서 시간을 쪼개서 그렇게 일 년에 걸쳐서 이제 요한복음을 개인적으로 묵상을 하고 연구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결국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 예수님을 잘 드러낼 수 있는 본문은 요한복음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현 우리 소명의 교회를 시작을 할 때 가장 적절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일대기를 살펴볼 수가 있고 또 그 안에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었고, 무엇보다 이 요한복음은 기록론이 분명했습니다. 기독론이 분명했어요. 여러분, 이 근래에 인기 드라마의 소재가 무엇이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세요? 그 옛날에는 뭐 삼각관계 아니면은 뭐 또 출생의 비밀 이런 것이 주로 계속 반복이 되면서 주요 그 트렌드로 소비가 되지 않았습니까? 요새는요, 이단하고 사이비입니다. 이단과 사이비가 드라마의 주요 그 소재로 쓰이고 있어요.
근래에 대표적으로 넷플릭스의 그 지옥이 이 사이비를 소재로 삼은 것입니다. 뭐 저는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여러분, 세상이 이렇게 혼잡할수록 그 틈을 타서요, 이단과 사이비는요, 헛된 그 교설을 퍼뜨립니다. 코로나 중에 이런 문제들이 수면 위로 이게 드러나지 않았어요? 이처럼 이단과 사이비가 난무를 하고 이렇게 인터넷이 정말 누구든 다 인터넷을 사용할 정도로 이렇게 보급력이 이 확대된 이 세상 가운데서 정말 이 인터넷을 통해서 번져가는 이런 바이러스와 같은 이단 교설로부터 성도를 보호를 하고 성도가 무엇이 기독론이고 무엇이 비기독론인지를 구분하기에 좋은 본문은 이 요한복음에 그 많이 그 담겨져 있었습니다. 일 장서부터 그 시작된 그 요한복음은 이제 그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그 차례대로 사실 강해를 한다라는 것은 설교자에게도 사실 큰 이게 도전입니다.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다소 이렇게 심에 이렇게 붙이기도 했어요. 어떤 그 본문 같은 경우에는 도대체 성도들에게 저는 뭐 그것을 개인 묵상과 연구로 이해를 한다고 하지만은 어떻게 이것을 전해야 될지 너무나도 이제 막막하고 그 준비가 쉽지가 않아서 참 이게 고된 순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은 제가 아내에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한 적이 있었어요. 마치 그 제 수명이 그 이렇게 줄어드는 것 같다고. 그러던 이 본문과의 씨름이 그 십구 장까지 <laughs> 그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또한 그 지나가게 하시더라고요. 요한복음이 끝나고서는 제가 앞으로 이렇게 큰 본문을 이렇게 몇 년에 걸쳐서 이렇게 연속으로 강해하기는 그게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존 맥아더 목사님 같은 경우는 그 성경의 한 책을 이제 선택을 하면은 보통 뭐 삼 년, 뭐 사 년 이렇게까지 하시고, 이재철 목사님 같은 경우는 뭐 요한복음을 뭐 거의 뭐 한 팔 년 가까이 하셨고, 뭐 사도행전은 십삼 년 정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뭐 그에 비하면은 뭐 사실은 약과죠. 일 장에서 출발한 예수님의 시작은요, 십구 장 오늘 본문에 이르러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을, 모습의 그 결론으로 이제는 아주 정점을 향하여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이 이렇게 끝나는 것인가? 믿음 없는 눈으로 보면은 이는 소위 허무한 죽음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되는 거였어? 이렇게 예수님이 죽으면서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는 것이야? 그러나 본문 말씀은요, 거듭 이것은 이루어져야 할 것이 이루어진 승리의 결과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보세요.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이미 구약 성경의 예고, 예고와 그 계시된 이 십자가 구원이 그 이루어졌다라는 그 의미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가 강조가 되고 있죠. 여러분 거기에 이거 동그라미를 치십시오. 성경을 응하, 응하게 하려 하사. 지난주에 우리가 비슷한 구절이 있었죠. 무엇이었습니까? 설마 잊지 않으셨죠? 작년 일이라고? 그래봤자 지난주인데. 이십사 절 말씀이죠. 로마 군인들이 어떻게 하였습니까? 예수님의 그 옷을, 겉옷을 찢어서 네 등분으로 갖고 그 다음에 속옷은 제비를 뽑아서 가져갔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제비 뽑는 그 우발적 그 행동이 결국은 성경을 응하게 하는 행동이었어요. 우리는 지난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우리가 살펴봤어요. 그래서 그 즉흥적이고 그 로마 군인들의 그 우발적인 그 행동조차도 가만히 보니까 성경을 응하게 되는 그 신비로움을, 신비로움으로 보였단 말이죠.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탈수를 겪으셨죠. 그리고는 이제 목이 마르다라고 말, 나지막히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 처형에 처해진 이가 당연히 그 극한의 그 고통에 매달려 있으니까 누군들 거기서 이 갈증과 탈수 현상을 느끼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연약한 육체인데. 그러니 예수님께서 목이 마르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이란 말이죠. 그런데 자세히 보세요. 이 말조차도, 목마르다라는 이 말조차도 성경을 응하게 하시기 위해서 내뱉으신 말씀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 순간에. 그러면 어떤 말씀인가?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어? 어디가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셨다라는 거지? 목이 마르다라는 구절은 없는 것 같은데. 그러나 오늘 우리가 상고한 우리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을 보면은 아 하고 우리가 이해하게 됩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을 다시 그 돌아, 돌아오셔서 한번 보세요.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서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목이 마르다 라고 십자가에서 말씀을 하시니까 우슬초 그 나무 가지에 매단 그 해면을 신포도주에 적셔다가 예수님의 입에 사람들이 갖다 댄 것이란 말이에요. 신포도주는 발효가 되어가지고 씌어진 포도주예요. 그래서 거기에다가요, 당시에는 이 식초를 섞기도 했습니다. 식초를. 초를 섞었단 말이죠. 로마 군인들이 독주로 즐겨 마시기도 했고, 또는 이 신포도주는 마취용으로도 사용이 되기도 했어요. 예수님께서 이 순간에, 이 십자가라는 이 절정의 이 순간에 성경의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목마르다라는 말을 내뱉으셨고 신포도주를 살짝 입에 적시게 되신 거예요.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을 아까 우리가 살펴본 그 구절을 새 번역본으로 보면요, 이렇게 기록을 되어 있어요. 배가 고파서 먹을 것을 달라고 하면 그들은 나에게 독을 타서 주고, 목이 말라 마실 것을 달라고 하면 나에게 식초를 내주었습니다. 이제 이해가 가죠. 이어 예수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삼십 절에 보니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고 돌아가셨다라고 하죠? 다 이루었다 라고 하셨어요. 뭐가 다 이루었다라는 거지? 결국은 예수님이 죽임을 당한 것 아닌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그래서 예수님은 진 것이고 이긴 사람들은, 이긴 자들은 예수님을 모함한 그 무리들, 선동된 그 무리들과 이 빌라도처럼 보인단 말이죠. 즉 예수님이 이룬 것이 아니라 빌라도와 예수님을 모함한 대제사장 그룹, 그리고 그 선동 무리들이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을 박아가지고 그들이 승리를 거머쥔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 육적인 시각으로 본다고 한다면. 그러나 성경은 이 승리는 누구의 승리라, 승리였다라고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까? 성경을 응하게 하시려고 라고 하는 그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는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승리예요, 승리. 예수님의 승리였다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패한 것입니까? 그들이 패한 것이죠. 그 사람들이 패한 것이란 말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결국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구원을 우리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구원을 베풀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구원을 베푸는 그 과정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사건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십자가였단 말이죠. 결국 십자가에 돌아가셔야지만 죄인을 향한 구원의 길이 열리기 때문이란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벌어지는 그 세밀한 일들까지도 성취하는 모습들을 직접 보여주셨어요. 군인들이 옷을 찢어서 나눠 가진 것, 포도주를 적셔서 입에 갖다 대신 것, 그 모두가 다 이루어지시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숨을 거두시기 직전에 다 이루었다라고 하신 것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순절에 우리가 한번 쭉 시리즈로 우리가 살펴보게 될 텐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말씀하신 그 어록이 있습니다. 그것을 가상칠언이라고 한단 말이죠. 여기서 다 이루었다라는 이 말의 이 원어는 텔레오인데, 텔레오인데 이는 성취하다, 마무리를 지으면서 그것을 이제 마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는 예수님 자신의 어떤 개인적인 목적이 이루어져 가지고 그래, 내가 이것을 해냈어, 이와 같은 의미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즉 지금 우리의 현 시대에 조명을 해서 지금 우리가 이것을 말씀을 살펴본다고 한다면은, 어떤 한 학생이, 중고등부 한 학생이 이번 수학에 내가 백 점을 맞기로 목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시험, 이번 기말 시험에 백 점을 맞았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성취감이 강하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아, 해냈다, 다 이뤘다, 이런 해냈어의 의미가 아니란 말이에요. 직장인이 목표로 했던 승진이 되어가지고 내가 올해는 내가 부장으로 내가 승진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승진 심사를 다 받고 인사고과를 다 해가지고 결국 그 부장 자리의 위치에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내가 아, 해냈다, 이뤄냈다, 이런 의미가 아니란 말이죠. 너무나도 몹시도 갖고 싶은 어떤 것이 있었어요. 그것이 뭐, 뭐 아파트가 됐던 집이 됐던 뭐 아니면 어떤 물건이 됐던 아니면 누군가의 사랑을 뭐 갖기 위한 그런 어떤 사람이 되었던 간에 어쨌든 어떤 것을 갖게 되어서 그래서 내가 만족을 해가지고 드디어 가졌다라는 그 의미도 아니에요. 이 텔레오라는 의미가 여기 말씀에서 쓰여져 있는 그 의미가, 내가 이번에 얼마를 벌기로 작정을 했는데 내가 그만큼 모았다, 그래서 내가 해냈다, 그것도 아닙니다. 여기서의 예수님의 다 이루었다라는 뜻은, 이 담겨져 있는 속뜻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그 뜻을, 하나님의 그 뜻을 성취를 했다라는 의미에서 다 이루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의 개인적인 그와 같은 사욕이나 어떤 개인적인 그 목표를 이뤄내서 만족을 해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를 우리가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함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이 있어요. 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을 보세요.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말씀해 보시듯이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그 결정에 이르기까지 참 힘드셨어요. 그 십자가를 앞두고 무슨 소풍을 가듯이 나들이를 가듯이 십자가를 하나 져야 되겠다 이렇게 가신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그 보냄을 받으셨다라는 그 소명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내 원대로 마시옵고 누구의 원대로요? 아버지의 원대로, 즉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마지막에 그 기도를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이 마지막 순간에 다 이루었다라는 것은, 이 텔레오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다라는 의미인 것이에요. 우리가 새해가 되면은 우리가 목표를 세운단 말이죠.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열망을 하고 이제 소망을 합니다. 올해 이러이러한 목표를 이루어야 되겠다. 이러이러한 것을 내가 이루어야 되겠다. 그러면서 계획서를 세우고 결심을 하고 결의를 다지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목표가 하나님의 뜻에 맞추인 목표인가 아니면은 나의 욕구 충족을 위한 목표인가는 잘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많아요. 만일 그 목표가 나의 욕구 충족을 위한 목표로 이렇게 쑥 쏠려버리게 되면요, 지금 우리가 일월인 첫 시작을 하고 있는데 올해 마지막엔 십이월이 되었을 때요, 우리는 실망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많이들 십이월이 되면은 실망을 하게 돼요. 그 계획에서만 실망하게 된 것이 아니라 그 계획을 세운 나에 대해서도 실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는요, 어떻게 보면 또 은혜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죠. 은혜입니다. 네. 여러분, 그 욕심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은혜 아니겠습니까? 욕심대로 다 이루어진 것이 결국 나에게 이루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더 해롭게 할 수 있고요, 하나님으로부터 더욱더 멀리 떨어지게 할 수도 있는 것이에요. 작년 일월을 여러분 한번 그려보십시오. 무엇이 이루, 이루어졌는지 한번 이렇게 살펴보세요. 어떤 계획을 세웠으며, 그리고 그 계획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었는지, 그리고 그 계획이 진짜 무엇이었는지 하나님의 뜻에 비춰서 한번 그것을 한번 면밀히 검토를 한번 해보십시오. 올해 새해 그 목표를 다시 세우기 전에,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목표였는지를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고 스스로 한번 되뇌어 보십시오. 무엇이 이루어졌습니까? 무엇이 이루어졌고 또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것은 왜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인간은 그 죄성이 있기 때문에 가만히 이렇게 내버려 두면요, 그 본성에 따라서 이렇게 살게 이렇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요, 이 본성대로 사는 것에는요, 훈련과 연습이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그 죄악된 그 본성대로 사는 것에는요, 그냥 그대로 가만히 놔두면 알아서 그렇게 죄악으로 계속 가게 되어 있어요. 그냥 그저 가만히 내버려 두어도 알아서 그 죄의 본성에 끌려서 살게 돼요. 여러분, 아이들을 그냥 그대로 방치를 해보세요. 아이들 방치를 해보십시오. 자기들이 알아서요, 그 죄를 따라서 살게 될 것입니다. 자신을 망치도록 살게 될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내가 살아나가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의 훈련과 연습이 없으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어떻습니까? 십자가의 그 구원 사역을 앞두고서 기도를 하셨잖아요. 여러분, 어찌나 열심히 기도를 하셨는지 땀이 핏방울이 되듯 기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예수님도 그 십자가를 지시는 그 사명과 그 받은 그 소명을 실천해 나가는 것은 극도로 고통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쉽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그 기도 끝에 마침내 이렇게 결론을 내리세요. 이 잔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그러나 여기서 끝나지 않죠. 그러나 내 뜻이 아닌 누구의 뜻대로요? 하나님의 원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리고 그 뜻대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그 구원을 이루어내신 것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성공이, 성경이 말하는 성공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성공. 세상에 말하는 개인적인 그 성취의 성공과 말씀에서 지금 언급되고 있는 주님의 그 성공은요, 이렇게 큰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그 우목사라고 저라고 해가지고 왜 제 뜻대로 살고 싶은 생각이 없겠습니까? 그렇죠? 제 마음 가운데 나오는 생각대로, 제 뜻대로 시간을 보내고 제 뜻대로 살고 싶은 생각이 왜 저라고 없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이 뜻하신 길에 순종하는 것이 결국은 성공의 길이라고 믿기에 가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말, 마음대로 내가 그래 그 길이 맞는 길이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가야 되겠다 라고 해서 내가 가고 싶다고 해서 그 길을 갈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느 순간 나도 흔들릴지 모르는 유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불과한 것이죠. 그래서 내 힘대로, 우목사의 힘대로 갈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 또한 기도와 말씀으로 매일매일 훈련과 연습을 하면서 앞에 나아가고 연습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매일매일이 쌓이면서 주님의 길로, 주님의 뜻하신 길로 저도 걸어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되돌아보니까 내 욕심대로 내 인생을 살았던 것보다 아, 하나님의 뜻대로 내 인생의 길을 펼쳐나가는 것이 훨씬 더 내 영혼에 이로운 일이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올해 우리가 송구영신 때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이렇게 결심을 했죠. 한번 보세요, 화면을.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겠습니다. 매일 삼십 분의 기도, 매일 삼십 분의 말씀을 생활화하겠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복음으로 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거짓과 위선이 난무한 이 세상에 진실을 말하는, 사실을 말하는 정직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와 지체를 온전히 섬기고 봉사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올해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보는 그 어떤 도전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도전에 열정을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원하는 그런 어떤 욕구에만 열정을 품는 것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의 뜻에 열정을 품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와 같은 도전을 할 수 있는 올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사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무엇을 알고 있어요? 지금까지 우리는 숱하게 내가 생각한 대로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사실 여러분 스스로, 우리 스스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잖아요. 내가 교회를 다닌다고 할지라도 사실은 나의 생활의 수많은 생활의 그 패턴들을 보면은 사실은 하나님의 뜻에 비춰서 내가 하나님의 인생의 길로 가기보다는 사실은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고집과 내 주장을 피면서 인생을 충분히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숱하게 후회를 하죠. 근데 또다시 그 길에 들어선다고 한다면 그것만큼 얼마나 어리석음이 있겠습니까? 그렇게 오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상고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보는 도전을 할 수 있는 우리 소명이 되자라고 다시 말씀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의 뜻 앞에서 굽히고 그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우리가 이 시간에 말씀 앞에서 우리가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리하면은 하나님께서요, 나머지도요, 하나님께서 책임을 져주시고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 말씀 한번 보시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 말씀에 잇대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복음으로 살아내는 도전의 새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성취하셨듯이 내게 주신 그 소명을 성취하는 진정 주님의 성공적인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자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작년 한 해를 인도하시고 새해를 맞이하여 이렇게 말씀으로 출발케 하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되돌아보니까 아쉬움이 참 많은 한 해였습니다. 코로나 핑계로 말씀과 기도에 불성실했고 그렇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내지 못한 순간이 많았습니다. 심은 대로 거두거늘 잘 심지를 못했습니다. 좀 더 잘 심었더라면 하는 후회가 많이 남습니다. 우리의 고집대로 살았고 내 주장을 굽히지 않았고 하나님의 뜻을 내 고집과 내 주장에 하나님 그것을 치워버리고 그것을 내세우는데 여념이 없는 부족한 모습이 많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올해는 실패하지 않고 전처럼 답습하지 않고 그 뜻대로 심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복음으로 살아내려는 도전이 있기를 주님 원합니다. 소명의 교회에 그 도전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함께 도전하는 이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욕심을 다 이뤘다고 스스로 정신 승리하는 어리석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진짜 승리, 진짜 성공을 하는 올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모인 소명인들, 함께 예배를 드리는 소명인들, 첫 해의 첫 시작을 다시 주님 출발하오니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와 가정과 일터에 복음의 성공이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